구십사 점 팔십이 점, 평균 팔십팔 득점을 올렸었던 에스케이인데 오늘 수비가 좋은 창원 엘지를 만났습니다. 이제 두 팀의 일 라운드 맞대결 시작합니다. 최승욱 베이스라인 돌파, 리버스 레이업 득점 성공합니다. 최승욱의 두 점.
어, 최승욱 선수 기량이 많이 늘었습니다, 지금.
어, 김민수가 한 손으로 공을 잡습니다. 기승호 선수가 지금 헤인즈 선수 수비하고 있어요. 헤인즈 뒤쪽으로 최준용에게 오픈 찬스, 석점 성공.
네.
지금 에스케이가 수비, 수비에서 굉장히 타이트한데요.
네, 그렇습니다.
김민수의 석점 적중.
네.
파월 김시래에게 커팅 플레이, 왼손 레이업 걸렸습니다. 흘러나온 공을 따냅니다. 최원혁 에스케이 반대쪽 길게 최준용 다시 찬스, 이번에는 밀고 들어가다가 김민수에게 내줬어요. 다시 석점.
네. 자,
을 보일지 작전시간 이후에 처음으로 하는 수비입니다. 헤인즈 상대로 일어섭니다.
네.
근데 제가 봤을 땐 좀 무서울 것 같긴 해요. <laughs> 가로채기 시도 서울 에스케이 최원혁입니다.
<laughs>
바운드 패스 연결, 타이트해진 수비예요. 골 밑에 그러나 변기훈이 득점을 만듭니다.
네.
에스케이의 공격, 바운드 패스 연결, 김시래 상대로 뒤쪽 길게 에런 헤인즈의 석점 시도, 이번에도 성공.
아, 네.
초반 십육 대 사의 스코어. 최승욱 넘쳐놓고 올렸어요. 득점 성공.
어,
헤인즈, 에런 헤인즈, 파월 가로차기 최원혁 휘슬, 유파울이 선언됩니다.
네. 아, 네. 네. 일 쿼터의 엠브이피입니다. 최원혁 선수.
아, 수비에서 공헌도가 굉장히 크고요.
네. 네.
현주혁 감독이 선수들 불러서 움직임에 대한 지시합니다. 여기서도 아 스틸.
네. 그래서 파웰 선수가 손을 잡았습니다.
오늘 경기 음 일단은 첫 음, 아, 교체 투입됩니다.
잡았습니다, 지금.
정성우 수비하고 있습니다. 최원혁이 헤인즈에게 조나단 블락 선수가 투입이 됐어요. 블락 헤인즈 따라다닙니다. 높게 걸렸어요. 변기훈이 쏩니다.
아, 네.
석점짜리 이번에도 들어가네요. 그리고 길게 변기훈, 최준용 밀고 들어갑니다.
아, 네.
득점이 좀 반칙까지. 무서운 집중력에 서울 에스케이에게 김시래 빠르게 제쳐내면서 뒤쪽 조나단 블락, 탑의 조성민 찬스를 만들어냅니다. 석점포.
어, 네. 끝까지 다 소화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아, 그렇죠.
지금은 포스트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지금.
음. 이게 참 요긴하게 쓸 수 있는 선수입니다. 김시래, 조나단 블락 catch and shot 석점포.
어.
화이트의 석점 짧았습니다. 김시래가 공을 잡아냅니다. 조성민에게 빠르게 건넵니다. 헤인즈 선수가 수비하고 있고요. 다시 조성민 쪽 레이업 올라갑니다. 타리크 화이트, 김종규가 수비하고 있어요.
석점 시도.
아, 네.
오늘 헤인즈 선수의 석점 두 개 시도 모두 림 안쪽을 향합니다. 조금씩 슛거리가 <laughs> 늘어나는 것 같아요.
<laughs>
블락 헤인즈 상대로 밀고 들어갑니다. 베이스라인 돌파 뒤쪽 길게 김시래 석점 시도 정확합니다.
아, 네.
파울을 수비하고 있고요. 박인태가 교체 투입된 상황. 조성민 숨어서 좁은 공간에서 걸렸어요. 조성민 선수의 턴오버. 에런 헤인즈가 속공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블락 속였습니다. 블락 점프슛 불발. 반칙 자유투가 선언됩니다.
<laughs>
플레이어 한 방을 갖고 있는 선수가 있다는 것과 없다는 것의 차이는 분명히 있어요. 아, 문제가 될 수 있... 어, 에스케이의 특유의 수비가 나왔어요. 김시래 석점 성공합니다.
네. 네.
헤인스 안쪽 정창영이 나와 있습니다. 최준용 두 명의 수비 비어 있었어요.
네.
최부경 깔끔하게 두 점. 파월 최준용 스크린 걸어줍니다. 넘어질 뻔했어요. 두 명, 세 명. 다시 외곽. Shot clock은 삼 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정재영 본인이 직접 쏩니다.
어, 네.
들어가네요. 정재영의 석점포.
맞습니다.
어.
네.
아, 이 석점 림 안쪽을 향했습니다. 좌중간 top으로 김시래 돌파 시도. 외곽에서 다시 찬스 정창영. 이번에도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김시래 쪽 블락으로 석점 깨어나는 성공.
네.
들어갔어요. 화이트가 뒤쪽에서 쳐냅니다. 앞쪽으로 길게 바운드 패스 테리코 화이트 덩크 시도 과정에서 반칙이 나옵니다.
아, 네.
또 한 번 잠실 학생체육관이 뜨거워질 뻔했습니다. 테리코 화이트 석점포
네. 아, 네. 또 가로채기.
가로차기까지 에런 헤인스 block shot 박인태.
어, 네. 박인태.
박인태가 이번에는 <laughs> 헤인즈를 완전히 찍어내렸어요.
<laughs> 네.
위기 상황에서 팀을 구했습니다. 반대쪽 길게 조나단 블락 김시래 조성민이 왼쪽으로 움직였습니다. 석점포 김시래. 최부경 중거리 슛 이번에도 놓치지 않습니다.
네.
슛이 굉장히 정확했어요.
오늘도 제일 먼저 나와서 굉장히 슈팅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휘슬.
네, 더블 파울입니다. 더블 파울.
아, 반칙에서 육, 육 파울인가요?
아, 더블 파울이 아닙니다. 유파울입니다. 네.
굉장히 좀 고의적인 심한 파울이 나왔다란 이야기인데.
아, 네.
아, 그렇네요.
여기서, 네. 엘,
였다라는 이야기인데. 두 번째입니다. 들어가지 않았고 김종규가 박스아웃을 통해서 리바운드 따냅니다. 김시래 빠른 공격 조성민 쪽 와이드 오픈 석점 깨끗합니다.
네.
열, 지금 서울 에스케이가 굉장히 무시무시한 작전을 썼습니다.
자,
지금 장신 라인업이 나왔어요.
네. 굉장히 매력적인 라인업입니다. 최준용 선수를 포인트 가드로 기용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국내 선수 모두 지금 다 장신 선수들을 기용하고 있는 서울 에스케이예요. 그럼 이렇게 되면 계속 미스매치 상황이 발생이 될 수밖에 없어요. 최준용, 김시래 수비 밀고 들어가면서 득점 시도, 다시 공격 리바운드까지. 김민수 쏩니다.
아, 네, 저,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리바운드 조성민. 좌중간에서 계속해서 공소유하고 있습니다. 탑으로 조성민. 파울의 스크린 걸어주고 들어갈 때 휘슬 올립니다. 자유투 두 개. 굉장히 잘하셨습니다만 이 전문 분야에서 선수를 지금 코칭을 해주고 있다 그래요.
네, 그렇.
블락 헤인즈에게 걸렸어요.
아,
정인덕이 따라붙습니다. 에런 헤인스가 two-hand 덩크를 꽂아넣습니다. 속공 성공 서울 에스케이. 김종규가 달려나왔어요. 비어있습니다. 두 점짜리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김종규 선수 지금 멈칫거리지 말고 바로 쐈으면은 성공할 확률이 높았을 텐데요.
에런 헤인즈 야투 볼발 리바운드 김민수, 다시 헤인즈 쪽으로 김종규가 수비합니다. 중거리 슛, 다시 공격 리바운드. 최준용 짧게 입니다. 최부경 선수도 이 미터의 신장은 그 어느 팀에게도 뒤지지 않습니다.
네. 하지만 포지션은 각자 다 다르죠.
그렇습니다.
네.
파월 김민수 앞에서 밀고 들어갑니다. 스텝 통해서 슛 찬스를 만들 박스아웃 김시래가 리바운드 잡습니다. 조성민 쪽 정인덕을 봐줬어요.
네.
코트를 가로지르는 조성민의 최준용 왼쪽으로 최부경이 비었습니다. 먼 거리에서 쳐봐요.
아,
걸렸습니다. 가로차기. 테리코 화이트가 달립니다. 뒤쪽으로 아, 이 패스는 턴오버가 됩니다.
아, 네. 아, 아, 네.
돌아서다 빼줬어요. 김종규, 김민수가 수비합니다. 돌아서면서 베이스라인 점프슛.
네.
타바 헤인즈, 파월과 마주합니다. 가로채기 시도 조성민 손에 걸리지 않았어요. 에런 헤인스가 어려운 자세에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아, 네.
김종규, 김종규 돌아섭니다. 골 밑에 막혀 있어요. 올려놓습니다. tip-in, tip-in 멈춰놓고 득점.
네.
오십칠 대 사십육의 스코어. 에런 헤인즈, 정창영이 막아세웠습니다. 최부경 이번에도 성공하네요.
아, 네.
백 퍼센트 성공률 최부경. 조나단 블락 스텝 이후에 던집니다. 석점 불발. 앞쪽으로 길게 에런 헤인즈 쪽 two-hand 덩크까지 마무리.
네.
창원엘지입니다.
파월, 최승욱 길게 석점 시도 정확합니다. 경기 현재 십일 득점. 높게 김민수 쪽 돌아서면서 득점.
네.
다시 열네 점 차. 최승욱 컷인 김시래 한 타임 빠르게.
네.
김민수 낮은 자세 김민수 밀고 들어가요.
어, 아, 네, 지금 최부경 선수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빼줬습니다. 골 밑에서 최부경 backdoor 컷인.
손혁 선수가 다시 나왔는데 이 쿼터, 삼 쿼터 지금 충분히 쉬다 나왔기 때문에 또다시 김시래 선수를 앞.
음, 그렇죠. 베이스라인 쪽 다시 top으로 김시래 높게 파월 선수가 돌아서면서 발로 땅!
아, 네.
바운드 패스 최승욱 기승호 선수 쪽입니다. 다시 베이스라인 쪽 김종규 더블 클러치 조시 파월 잡아서 가볍게. 현재는 열한 점 차 문경은 감독이 앞서고 있습니다. 에런 헤인즈 속였어요.
아, 네.
올려놓습니다. 걸렸습니다. 왼쪽으로 최준용 빼줍니다. 에런 헤인즈 속공 마무리.
네.
변기훈 뒤쪽 김민수가 쏩니다. 석점짜리 깨끗하게 림 안쪽.
네.
김우겸 날아갑니다. 두 점 추가.
네.
양우섭 선수까지 투입하고 있고요. 정재웅이 어렵게 쐈어요. 백보드 맞고 떨어집니다. 양우섭에게 양우섭이 치고 나갑니다. 테리코 화이트 앞에서 본인이 직접 레이업으로 득점 올립니다. 현재 점수는 스무 점 차. 뒤쪽 정재웅, 김우겸 쏩니다.
<laughs>
만들어내고 있어요. 오늘 코트를 밟았던 선수들은 지금 전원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조시 파월 냈습니다. 정창영, 양우섭 선수 쪽으로 빼주면서 정창영의 득점을 도와줍니다. 양우섭의 A패스. 팔십육 대 칠십, 또 팔십육 대 칠십 이렇게 서울 에스케이가 삼 연승을 달리는 팀이 됐습니다. 창원 엘지는 올 시즌 처음으로 패배를 하게 됐고요. 오늘 김선형 선수가 빠진 가운데 문경은 감독이